네, 안녕하세요. 오늘 발표를 맡은 Moloco 허정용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조금 긴장이 되는데요. 한 번 더 박수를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발표의 키워드는 바로 이 업이라는 글자입니다. 업무, 뭐 업계, 일상에서 저희가 상당히 자주 사용하는 이 단어죠. 사실 이 단어의 어원은 불교에서 왔다고 하더라고요. 업, 불교에서 말하는 업은 카르마를 뜻하는데요. 이게 단순히 뭐 직업이나 일이 아니라 행동 혹은 그 행동으로 인해서 나온 결과까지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업을 우리의 생각, 선택, 그리고 행동으로 인해서 나온 결과와 그 결과 흐름 전체를 업이라고 다시 정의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마케터로서 우리가 과거부터 현재까지 어떤 업을 쌓아왔고 AI 변화라는 이 거대한 흐름 앞에서 우리의 업을, 직업을 어떻게 설계하고 대응해야 될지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이 업을 산업, 직업, 협업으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볼 생각입니다. 산업 파트에서는 거시적으로 1980년대부터 현재까지의 AI 흐름에 대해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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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한 흐름으로 짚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직업으로는 이러한 생성형 AI로 인해서 촉발된 이런 저희 직업의 변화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해볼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협업 파트에서는 사실 이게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이유기도 하죠. 작년에 저는 여러분과 같이 저 청중 자리에서 세션을 들었었는데요. 세션을 듣고 내용이 괜찮고 좋았던 스피커 분과는 따로 연락을 해서 지금까지 네트워크를 이어가고 있는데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들께 그런 울림과 연결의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산업의 흐름입니다. 오늘 여기 참 다양한 산업에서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그렇지만 공통점을 하나만 꼽자면은 우리가 속한 산업이 기술 위에 존재하는 산업이다라는 것은 모두가 아마 공감하시는 말씀일 겁니다. 이 표는 제가 머릿속으로 떠오르는 기술 혁신의 흐름을 X축, 그러니까 시간 흐름과 Y축, 기술 혁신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먼저 Device and Platform은 1984년도에 애플의 GUI PC가 보급된 이래로 PC, 모바일, 그리고 최근에 스마트 TV를 넘어서 최근에는 on-device AI까지 흘러오고 있고요. Connectivity, 연결성을 뜻하는 것도 웹 등장 이후로 인터넷, 와이파이, wireless LTE를 넘어서 최근에는 저궤도 위성통신 스타링크를 활용한 통신 인프라가 부족한 환경에서도 통신을 누릴 수 있죠. 마찬가지로 데이터 storage, 디지털 asset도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진화해 왔고 processing 하드웨어 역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엔비디아의 GPU가 이 오늘날 AI와 결합되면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발표의 핵심이죠. AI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독립적 기술을 제가 나열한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이 기술들은 각각의 영역에서 탄생하고 발전했지만 다른 영역으로까지 진화하고 또 영향을 주면서 계속 다이나믹한 형태로 진화해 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기술들은 심지어 시대를 건너뛰고 시간을 관통해서 새로운 기술 혁신을 일으키는 촉매제로 사용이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가 오늘 AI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AI 그 자체만을 바라봐서는 본질적인 이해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주변 기술과 어떤 상호작용 속에서 이 AI가 진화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두가 가장 주목하고 계신 키워드가 바로 이 생성형 AI, Gen AI일 텐데요. 여러분은 스스로 이 생성형 AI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제가 지목해서 여쭤보진 않을 테니 한 3초 정도만 스스로 어떻게 정의 내릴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저의 답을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 생성형 AI가 PC, 모바일, 인터넷, 와이파이와 같은 비가역적인 존재로 이미 우리 삶에 침투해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불과 2, 3년 전만 하더라도 이 자리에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면은 비트코인 존재 자체에 대해서 회의론적인 시각을 가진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렇지만 기술은 도입 당시에는 논쟁의 대상이 되지만 기술 진화가 일정 수준에 이르르면은 도구의 변화를 넘어서 우리 사고 방식과 행동의 변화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저는 정의를 다소 모호하게 좀 장황하게 했는데요. 저보다 훨씬 앞서서 2017년도에 이 개념을 아주 명확하게 정리한 분이 계셔서 소개해볼까 합니다. 네, AI 씬의 대표적인 인플루언서인 앤드류 응 교수인데요. AI is the new electricity. 저는 이것보다 더 AI의 정의를 명료하게 요약한 것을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AI가 핵심 인프라, 확산 방식, 그리고 요금 구조, 이 모든 것이 전기와 AI는 상당히 유사한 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AI는 바로 전기처럼 모든 산업에 스며드는 범용 기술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세션에서 딱 세 가지 정도를 기억해달라고 요청드릴 텐데요. 이 AI is the new electricity를 첫 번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파트 1, 2, 3로 나눠서 AI의 변화를 아주 빠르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먼저 첫 번째 파트 1, 저희 업이 태동되던 시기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1984년부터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다양한 시각 자료를 준비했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앞부분은 건너뛰고 바로 1998년 구글의 탄생, 검색이 곧 의도가 되다 이 파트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구글의 핵심은, 당시 핵심은 링크 기반의 신뢰도 모델인 PageRank 모델을 소개한 것입니다. 이 PageRank 모델은 구글의 공동 창업자인 래리 페이지가 본인의 이름을 따서 만든 페이지가 만든 랭킹 모델인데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사실 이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도 제 생각에 이게 머신러닝 사고 방식이 실제로 세상을 대규모로 바꿨던 첫 번째 사례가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덕분에 구글은 검색 시장 1위가 되었고 구글 Ads는 빠른 속도로 진화해 왔습니다. 단순하게 키워드 중심 텍스트 광고에서 입찰 기반으로 돌리고 AI 기술을 접목해서 빠르게 최적화가 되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는 이게 단순히 기술로 끝나는 게 아니라 광고주 입장에서 성과 기반의 비용을 지불한 실제로 비즈니스 모델에 임팩트를 끼친 아주 대표적인 머신러닝 기반 비즈니스 첫 대규모 성공 사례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구글은 2018년도에 구글 애드워드와 더블클릭을 합쳐서 구글 Ads라는 이제 새로운 서비스를 통합했는데요. 이 2018년도가 중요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제가 바로 설명드릴 딥러닝과 트랜스포머 모델이 바로 세상에 적용되기 시작했던 시점이 바로 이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네, 파트 2로 넘어왔습니다. 이 시기는 모바일 혁명 시대라고 불리는 시기죠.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시간 관계상 앞부분은 또 건너뛰고 머신러닝에 대해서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슬라이드 좌측을 보시면은 제가 연도별로 이 시대에 맞는 기술 혁신들을 정리해놨는데 GPU를 한번 주목해 주세요. 이 시기에 GPU는 AI 딥러닝 시기에 발화와 맞춰가지고 엄청나게 큰 폭발력을 갖게 됩니다. 이미지넷이라는 대회가 2012년도에 열렸는데요. 단순합니다. 128만 장의 이미지를 labeling된 데이지를 가지고 머신에게 시키는 겁니다. 저 표범이 표범인지 호랑인지 고양인지 강아지인지 맞춰서 머신에게 예측을 하는 그런 대회였는데요. AlexNet을 만든 이 세 분이 있는데 이게 중요한 이유는 GPU 병렬 연산이라는 하드웨어를 기반으로 설계된 최초의 딥러닝 모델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쉽게 말씀드리면 그 전까지는 사람들의 이론으로만 존재하던 딥러닝이 실제 인간 세상에 등장을 했던 게 바로 이 AlexNet 대회의 이미지넷 대회의 AlexNet 모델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했는지 잠시 설명을 드리면요. 좌측에 보이시는 게 2012년도 대회 오차율입니다. 1등이 AlexNet이고 오차율이 16.4%죠. 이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도 주목해서 봐주셔야 될 거는 2등, 3등, 4등과의 격차입니다. 비슷한 알고리즘을 생성했다면 이 정도의 격차가 나올 수 없었는데 여기서 뭔가 특이점이 발생했기 때문에 10%포인트나 우수하게 성과를 거둔 것이죠. 그리고 놀랍게도 3년 뒤에 2015년에 마이크로소프트가 ResNet이라는 모델을 내보내면서 인간의 정확도인 95%를 넘어서게 됩니다. 이것이 함의하는 바는 뭘까요? 단순히 모델이 좋아졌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아닙니다. 기계가 인간보다 이제 패턴을 더 잘 인식할 수 있게 됐고 더 나아가서는 기계가 어떤 면에서는 인간의 인지 능력을 넘어선 첫 신호탄이 바로 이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패턴 인식 모델이 나오자 이제 기술이 실험실을 벗어나서 제품과 서비스로 상용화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2016년도에 알파고, 그리고 이미지를 자동으로 분류해줬던 구글 포토, 그리고 페이스북의 lookalike audience targeting 모델까지 모두 이 알렉스넷에 촉발한 기술 혁신으로 인해 등장한 제품들입니다. 그리고 파트 3에서는 한 번 더 quantum jump가 일어나는데요. 바로 2018년도에 Transformer 모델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더 이상 Transformer 모델의 등장 이후로부터는 기존의 페르소나 마케팅이 아니라 새로운 문맥을 이해하는 마케팅의 시대로 접어들게 됐는데요. Transformer 모델에 대해서도 아주 짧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Attention is all you need라는 이 2017년도에 발표된 논문이 정말 모든 현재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생성형 AI의 기반이 된 단 한 편의 논문입니다. Self attention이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문맥을 이해한 최초의 구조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어려우니까 아주 기술적인 핵심만 말씀을 드리면은 자연어를 예전에 기계가 인식을 할 때는 단기 기억 상실증에 걸린 상태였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한 문장 정도는 제대로 이해했지만 그게 문단이 되고 페이지가 되고 책 한 권이 되면은 앞에서 자기가 어떤 것을 했는지 잃어버리는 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Transformer 모델이 2017년도에 등장하면서 고정된 크기의 context 벡터가 아니라 인코더와 디코더 모델을 사용을 해서 문장의 흐름과 맥락을 이해할 수 있는 혁신이 발생했던 것이죠. 그래서 패턴을 넘어 문맥으로 갔다는 게 제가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포인트입니다. 마찬가지로 AlexNet 때와 마찬가지로 딥러닝의 세계가 개막되자 다양한 상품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구글의 Performance Max 상품은 Gmail, 유튜브, 뭐 구글 서치를 단순하게 연결하는 게 아니라 이 속에 Transformer 모델이 유저의 문맥 기반에서 사용자 예측을 하는 모델이고 메타의 Advantage Plus도 비슷한 원리입니다. 그리고 저희 Moloco도 딥러닝 모델을 도입하고 2021년도에는 이런 Transformer 모델을 도입해서 현재 광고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탕에는 Transformer가 있고 그 너머에는 제가 서두에 설명드렸던 GPU 그리고 storage 기술 혁신이 그 밑에 기저에 깔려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약을 한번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가 1.0, 2.0, 3.0 시대로 진화를 했습니다. 1.0 시대는 rule based입니다. A가 B고 B가 C면은 A는 C다라는 걸로 코딩을 했었죠. 그리고 소프트웨어 2.0 시대는 AlexNet이 등장한 2012년도, 즉 다양한 example들을 통해서 프로그래밍을 하는 시대가 소프트웨어 2.0 시대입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3.0 시대는 이미지넷 플러스 Transformer 모델에 기반해서 더 이상 example이 아니라 프롬프트라고 하는 인간의 human language로 프로그램이 학습하는 시대가 소프트웨어 3.0 시대입니다. 이 슬라이드가 제가 여러분들께 기억을 부탁드리는 세 번째 슬라이드입니다. 이거를 바라보시고 그 다음 이제 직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아주 빠른 속도로 AI가 산업 패러다임을 어떻게 변화하고 혁신시켰는지 봤는데요. 이제 논의 범위를 좀 많이 축소해 볼게요. 저희 직업으로 축소해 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세계 광고인의 축제라고 불리는 깐느 라이온즈 행사가 있었는데요. 거기서 이제 나왔던 이야기들을 한번 쭉 찾아봤는데 모든 대화의 중심에 AI가 있었습니다. 사실 요즘 모든 컨퍼런스를 가면 AI 이야기를 안 하는 곳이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creative director 혹은 카피라이터와 같은 분들도 더 이상 AI가 창의성을 뭐 대체할 수 있을까라는 추상적인 이야기 대신에 이 AI 기술을 어떻게 적용을 시킬지에 대해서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로 레벨로 내려와서 논의가 이어졌다고 합니다. 앞서 제가 AI 본질을 AI is the electricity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를 인지한 상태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진짜 가치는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저는 사람의 행동을 바꾸는 트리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행동을 바꾸는 트리거로서의 AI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마케터로서 저희가 주목해야 되는 거는 AI 기술 변화보다도 궁극적으로 AI가 소비자 패턴과 행동 패턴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합니다. 그 예로 2024년도 베인앤컴퍼니에서 생성형 AI 사용자 리서치를 했는데 무려 전체 응답자의 68%가 AI를 검색 대신에 질문하고 요약하는 용도로 사용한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42%는 쇼핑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AI 추천을 주요 기준으로 활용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사용자 정보 탐색과 구매 행동이 이미 AI로 인해서 변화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AI가 의사결정의 파트너로 자리 잡고 그로 인해서 저희의 사용자 경험 전체 구조가 뒤바뀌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AI가 도입된 이후로 유저들의 검색 행태가 어떻게 얼마나 바뀌었는지 보여주는 장표인데요. 왼쪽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은 전체 유저 중에 절반이 최소 60% 이상의 검색에서 클릭 없이 요약만 보고 끝냅니다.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은 두 명 중에 한 명은 다섯 번 중에 세 번 검색을 했을 때는 클릭 없이 검색을 종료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검색 엔진에서 이제 스스로 AI summary를 상단에 올려주기 때문에 인간은 더 이상 검색하고 클릭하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검색하고 요약된 걸 보고 이해하는 클릭이 사라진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른쪽 원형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은 유럽과 미국에서도 전체 검색의 절반 이상이 제로 클릭이라고 합니다. 즉, 습관 변화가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건데요. 검색하고 클릭 없이 이해하고, 그로 인해서 Search Engine Optimization이 아니라 이제는 Answer Engine 혹은 AI Engine Optimization이 중요해졌고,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저희가 봤던 지표인 클릭률 CTR 지표보다는 Visibility Impact를 더 중요하는 패턴으로 흐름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쇼핑에서도 비슷합니다. LEK가 발표한 세대별 쇼핑 리서치 결과인데요. 파란색 박스로 묶인 것이 Gen Z와 밀레니얼 세대를 나타냅니다. 여기서 나는 항상 쇼핑하거나 browsing한다라고 응답한 비중이 각각 39%, 35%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들은 더 이상 이제 필요한 거를 찾기 위해서 쇼핑하는 게 아니라 보여지는 것을 소비하는 세대입니다. 즉, 쇼핑이 일상화가 되었고 그런 일상이 탐색이 필요해집니다. 그래서 AI가 대신 추천해주는 이 메커니즘에 본인들의 쇼핑 literacy를 적용시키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쇼핑 앱들도 검색하는 앱이 아니라 이제 모두가 feed 자체가 하나의 앱이 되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사용자 변화가 실제로 어떤 행동 변화를, 어떤 광고 채널 변화를 키우고 있는지 살펴보면은 답은 명확합니다. 바로 commerce 미디어입니다. 2027년까지 미국 광고 시장에서 commerce 미디어가 전체 광고비의 21.8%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한국에서는 향후 5년간 500%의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가장 크고 빠른 소비시장인 미국에서는 그게 현실화가 됐는데요. 2011년부터 Retail Media Network라고 하는 commerce 미디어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그 결과 오른쪽에 보시는 것 같이 아마존 디지털 광고 시장에서 아마존의 market share가 2021년 10.7%에서 2026년에는 17.3%로 구글과 메타 대비 더 빠른 속도로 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저희 고객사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AI tool이 보편화되면서 컨텐츠 제작이 더 대중화되고, 그리고 그것과 AI가 만든 UX 경험으로 인해서 더 유저들은 매끄러운 광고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컨텐츠를 AI curation으로 점점 더 자연스러운 맞춤형 광고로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 commerce 미디어는 쇼핑이 컨텐츠가 되고 컨텐츠가 다시 쇼핑이 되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AI 시대에 만들었습니다. 궁금해 하실 만한 자료인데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commerce 미디어 변화가 실제로 퍼포먼스에는 어떠냐라는 질문인데, commerce 미디어 광고는 social이나 검색보다 훨씬 더 높은 평균 ROAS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세 가지인데요. 양질의 데이터, 매끄러운 광고 경험, 그리고 AI targeting 능력입니다.
그렇다면은 모든 유통 플랫폼이 우리도 아마존처럼 그런 비즈니스를 하면 되겠네라고 당연히 생각을 하실 텐데요. 잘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하고 그 세 가지 요소를 동시에 모두 다 완벽하게 갖추는 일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Moloco와 같이 좋은 AI provider가 이런 구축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stochastic mindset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소 생소한 단어일 텐데요. Stochastic이라고 함은 불확실성을 내포한 이란 뜻입니다. 즉 확률에 기반한 생각을 말씀드리는데요. 아까 제가 세 번째로 외워달라고 말씀드렸던 장표에서 소프트웨어 1.0 시대를 기억하실 겁니다. 소프트웨어 1.0 시대에서는 정답을 고르는 사고, deterministic thinking이 working하던 시대였습니다. 답은 하나였고 유저의 demographic이 있으면 그것에 맞게 targeting하고 광고를 내보내면 됐죠. 그렇지만 이제 소프트웨어 2.0을 넘어서 3.0 시대에는 다릅니다. 하나의 정답이 아니라 다양한 확률 가능성 중에 가장 적절한 방향을 찾는 것으로 targeting과 모든 알고리즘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는 sigmoid 곡선처럼 단순히 0, or 1을 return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회색 지대에서 더 많은 실험과 더 많은 insight를 발굴해내는 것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독립 광고 생태계라고 하는 오픈 인터넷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Walled garden 플랫폼 물론 좋죠. 높은 몰입도, 정교한 targeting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walled garden 플랫폼은 깊이에 아주 장점이 있는 플랫폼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오픈 인터넷은 역시 좋습니다. 왜냐? 압도적인 넓이와 실험 공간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는 단일 플랫폼에서는 결코 만나볼 수 없는 다양한 유저를 만나고 시나리오를 세우고 실험을 하실 수 있는 정말 stochastic 시대에 맞는 좋은 환경이 오픈 인터넷에 펼쳐졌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도 다소 의아하실 수도 있지만 모바일 유저의 실제 소비 시간을 분석을 해보면은 메타와 구글이 소유한 walled garden 플랫폼에서 유저는 32%의 시간을 보내고 walled garden 이외에 배달의 민족이라던가 카카오톡이라던가 티맵 같은 walled garden 이외의 웹에서 31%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예산 배분은 이것에 맞게 되고 운영되고 있지는 않죠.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얼마만큼의 증분 효과가 있을지 walled garden 위주의 광고 편성한 브랜드와 다양한 네트워크를 편성한 네트워크를 비교해봤을 때 그 결과는 전체 카테고리 기준에서는 48%, 그리고 consumer와 쇼핑 브랜드에서는 무려 D30 ROAS 기준으로 214%의 우위가 walled garden 외에 다중 네트워크를 활용했을 때 더 큰 우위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전략인데요. 세 번째 전략은 Real Multitasking Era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멀티태스킹 하면은 예전부터 되게 익숙한 표현이잖아요. 멀티태스킹의 의미가 뭔가요? 한정된 자원을 잘 분배해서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처리하는 거죠. 여기서의 핵심은 배분이었습니다. 분배였습니다. 우리의 시간과 한정된 에너지를 쪼개고 나누는 거죠. 그렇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게임이 바뀌었습니다. AI 컴퓨팅 자원이 정말 폭발적으로 몇십 조 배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불과 10년 사이에요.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은 AI 모델 학습 연산량이 10년 사이에 수천억 배가 늘어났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AI가 하나의 작업을 여러 GPU에 분산 처리하면서 속도를 극대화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국 Real Multitasking Era에서는 핵심은 AI 자원을 아끼는 게 아니라 AI tool을 활용해서 내 능력을 병렬적으로 확장시키는 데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예시로 Moloco Ads에서도 예전에는 UA 캠페인 집행 시에 단일 목표와 단일 타겟으로 접근했다고 하면은 이제는 custom 이벤트를 만들고 동시에 다양한 국가의 다양한 KPI 맞춤으로 캠페인을 운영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예시로는 티빙과 Moloco Ads가 결합해서 branding과 퍼포먼스를 함께 운영할 수 있는 플랫폼까지 가능해졌습니다. 네, 요약드리겠습니다. 아주 빠르게 달려왔는데요. 세 번째로 기억해 달라고 말씀드렸던 소프트웨어 1.0, 2.0, 3.0 시대를 다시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Rule based 시대에서는 저희 디지털 마케팅에서는 media planning이 주 역할이었습니다. 정해진 매체와 정해진 예산을 잘 분배하는 것이 핵심 역량이었죠. 그리고 소프트웨어 2.0 시대에서는 growth hacking, 즉 빠르게 가설을 세우고 빠르게 실험하고 그것을 반복하는 growth hacking의 시대였습니다. 그렇다면은 저희가 지금 오늘날 목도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3.0의 시대는 저는 parallelizing의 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축복받은 인프라를 최대한 극대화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하나가 아닌 3개, 10개를 효율 저하 없이 운영할 수 있는 시대가 바로 열렸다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보이시는 이미지는 저희 Moloco 팀이 광고주분들을 위해서 어떤 테스트를 할 수 있는지를 쭉 정리를 한 것인데요. 예전에 이 테스트를 돌리려고 하면은 growth manager, data scientist, 엔지니어가 붙어서 최소 2주에서 3주는 같이 협업을 해야지 돌릴 수 있던 실험 구조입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은 이미 최적화된 컴퓨팅 자원으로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명의 growth manager가 이 것들을 충분히 소화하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도는 점점점 더 빨라질 것이고요.
네, AI 기술은 정교해지고 플랫폼 생태계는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말로 중요한 거는 이런 변화 속에서 저희가 누구와 어떻게 연결되고 그 연결의 밀도를 높이는 것이겠죠. 오늘 이 발표가 그 깊은 연결의 시작점이 되기를 바라며 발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